뭘 믿어.
상식에 사로잡히지 마. 상식에 사로잡히지 마.
자, 일단 럭키 캐릭터를 알려줄게. 럭키 캐릭터는 저기 뚱땡이 할아버지고, 아, 할아버지는 아니고 뚱땡이 아저씨거든요.
와우, 친구들, 치즈버거 순삭하는 아저씨야.
제 캐릭터는 좀 신사적인 남자.
너 사기꾼이잖아.
이 신남이에요. 신남.
너 사기꾼이잖아. 거짓말 치지 마, 이씨.
야, 닥쳐.
뭔 닥쳐 드립이야.
<laughs> 야, 나 메로기 캐릭터 싫을 건데. <laughs>
나는 괜찮아. 젤리스 존재로야. 아, 이쁘.
나이스.
와, 총.
와, 총 대하수단.
훌륭한 대양.
야, Spitter spitter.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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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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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털.
야, 침 조심해라. 야!
나 샷건 줘야지.
아, 우와, 우와, 이쁘다.
어, 잠깐만, 야. 어, 근데 메로기 진짜 예쁘다. 어우, 야, 야.
이야, 이쁘다.
야, 잠깐만.
아이, 가자 빨리.
야.
할배야, 가자고.
야, 야, 잠시만, 치마 좀, 어.
뭔 침맛이야, 이씨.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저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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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ion, minion, minion.
어이, 깜짝이야. 아우.
아, 야, 야, 건더, 야, 건더야.
자기도 있다, 자기도 있다.
야, 건더이 헌팅 받았네.
헌팅 받았네. 아, 나도 헌팅 받는다.
야, 야, 럭키도 헌팅 받았네.
나는 받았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안돼, 엘레 다 된다.
이거나 먹어라.
어야, 불을 왜 질러, 이.
아, 가스 불 켰냐?
그니까는 요즘 휘발유 값이 금값이 시대.
아,
배버려야겠다.
우리 광대 얼굴을 쫙 짜주면 기름 나오긴 한데.
그거는 씨 개기름이잖아. 내 말이 어이.
야.
아!
어, 아이.
2차전이야? 2차전이냐?
오, 야, 야.
<laughs> 다 찍고 있다 나 진짜.
이 Oh my god, heavy machine gun.
여기 총, 여기 총. Heavy machine gun이라니. 이거는 light machine gun이. 뛰어 뛰어, 여기야 여기야 얘들아, 여기야.
알라?
알라 아크바, 알라 아크바.
알라 아그바로.
콩닥콩닥. 야.
와, 공중부양.
공중부야?
<laughs>
공중부야?
와,
공중부야.
와, 이게 허경영의,
님들아.
허경영 하고 있네.
뭐 축지법 쓸 때요 지금.
허경영 하고 있네 이 혼자서. 알겠어, 살려줄게.
와, 이게 허경영인가? 음,
고든 프리맨이 요리를 하면 에그?
고든 프라이팬 이러면 너 죽는다.
아니 아니, 고든 프리맨이 요리하면
그게 뭐야?
고든 램지. <laughs> 고든 램지. 아유, 잘 탄다.
고든 램지 이러네.
<laughs> 맞잖아, 고든 프리맨이 요리하면 고든 램지.
<laughs> 아이씨, 킹받아, 씨.
<laughs> 킹받으라고 하는 거지 이게.
Puta mierda, puta madre.
Skibidi toilet creeper를.
Nien skibidi toilet. Nien creeper.
<laughs>
똑같지 않아?
똑같네. 그 저 정도면 씨요 자기가 한 거 아니냐고.
그럴 거야. 그녀는 누굴까?
세상 모든 사람들이 보고 있어 이거 지금.
그녀는 누굴까?
아이고 나 죽어 나 죽어! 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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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휴 어휴 나와 나와 나와. 아유 나와 나와 나와. 아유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아이고 나 죽어!
뭐야, 얘네 뭐야? 얘네 뭐야?
뭐야 이거? 야야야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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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아유 나 살았잖아 한 잔에.
<laughs> 산 거 맞아?
<laughs> 아유 나 누워있지만 산 거잖아 한 잔에.
<laughs> 한잔해.
내가 요거 대사 중에서 본 거 있거든.
어,
코치가 미드라이트 공연을 열자라고 했을 때 닉이 진짜 병신 같은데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하더라.
어, 어.
얘.
<laughs>
아 저기 보이지? 헬기 온다. 우리를 구하러 왔어.
오, 오, 헬리콥터를, 헬리콥터를.
야 테크다. 다.
오, 쉣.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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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이거 나 따라와 그냥.
아, 난다요, 난다요.
나 따라와 그냥.
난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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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요.
나도 왔다.
저리가, 다 저리가, 다 저리가, 다 저리가.
우리만 살 거야. 나만 아니면 돼.
어, 나만 아니면 돼.
뭐요?
블루아카이브요? 에그타르트 블루아카이브 했었어? 나 처음 들어보는데?
아니, 아니. 어, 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게 타르트 그런 거야?
어?
그런 취향이었구나.
아니야. 아니야, 임마.
에, 아니, 이거 그렇게 보이긴 했어. 아, 예. 50%에서 순화해서.
안녕하세요. 저는 29살 망고라고 합니다.
우리 순한 맛이 되는 거야.
안녕 여러분, 반가워요.
어?
어?
당신 TTS야?
뭐야? 야, 뭐냐? 야, 테슬라, 아니, 테슬라래.
테슬라라니.
<laughs>
아니, 사람한테 테슬라가 뭐야?
아니, 이거, 인공지능이에요?
옴닉이야? 옴닉이네.
너무해. 난 테슬라가 아니라고.
어? 뭐지? 야, 뭐냐, 진짜?
야 이거 TTS잖아.
선생님, 선생님
목소리 좋지.
예?
목소리 이런 목소리 아니잖아요.
BTS는 노래 못 부른다고요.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아니 노래까지 부르냐?
뭐야? 뭐야?
어, 뭐야? 나 왜 레디 됐어? 나 이거 게임 어떻게 해?
뭐야?
아, 이거 다케시 시작한 거야.
아, 진짜. 아, 행운이고.
다케시 시작.
아, 미친, 저거 뭐야? <laughs> 아니, 저거.
아니 이거 애드온 봤거든? 창작마당 쪽에?
야,
와, 나
어디
아니,
엘렌이야?
가짜라도 부끄러운 우리 행운일곱.
와, 나 엘렌이야?
어 뭐야? 야, 에그 왜 좀비야? 잠깐만, 에그 좀비인데?
나 좀비야? 다 죽었다.
우와, 엘레 인게임 스샷도 보내줄 수 있는. <laughs>
어, 뭐야, 나 좀비네?
이게 스샷을 왜 보내? 아, 보내줄 수는 있음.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너 이거 어떻게 해명할 거야?
정말 뭐래? 야, 조용히 해. 야, 아, 누가 저거 AI 사진 만들었냐?
너 이거 어떻게 해명할 거야? 뭔 AI 드립이야, 이씨.
너무 너무 귀여운데요?
와.
저거 AI 사진이에요.
아는 지인이랑 했을 때 이렇게 하고 있더라, 이 미친놈들.
<laughs> 저 AI, 아, AI 사진. 아, 포샵 잘했네, 우리 럭키.